잠언 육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교독할 때 제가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은 이제 어제 우리가 세 가지를 보는 것 중에 이제 두 가지를 보았기 때문에 오늘 마, 이, 마지막 하나를 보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육 장의 전체 내용은 어, 이 보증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하나가 게으르지 않은 부지런함에 대한 이야기, 또 하나는 이제 불량하고 악한 자의 모습에서 벗어나야 되는 이야기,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이제 음란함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야기합니다. 잠언에 보면 성적인 죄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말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원래 본문 후반부 부분은 내일 본문과 또 연결이 되니까 칠 장을 보면서 같이 보기로 하고요. 어, 어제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봤고 오늘 마지막 이 세 번째는 보면 이 불량하고 악한 자가 성경에 등장합니다. 이 불량하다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이제 벨리알인데 이 말은 어, 파괴시킨다라는 말을 가지고 있어요. 이 불량하고 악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부러진 말은 뭘까요? 이 원어로 직역하면 <laughs> 거짓된 입술이에요. 그러니까 뭔가를 얘기가 구부러져 있다는 것은 말이 조금씩 이제 바뀌어져 있는 거죠. 그게 사실은 뭐 말하는 사람 입장에는 조금 다르게 표현했을 수도 있지만 이게 구부러진 말 때문에 엄청난 이 벨리알, 파괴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녀요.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눈짓을 하고 발로 뜻을 보여요. 이건 뭘까요? 뒤에서 늘 계획을 짜는 사람들이에요. 눈짓을 주고 또 발로 이렇게 뜻을 보이니 상대방은 잘 모르죠. 그리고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손가락질을 해요. 비난하고 어, 이 비판하고 이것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불량하고 악한 사람들의 특징은 일단 말이 구부러져 있고요. 뒤에서 늘 뭐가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이게 늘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십사 절을 보면 그의 마음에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뭔가? 실제로 그의 마음에 패역이 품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어, 이 항상 악을 꾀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가 일어납니까? 늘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량하다는 말과 결국 다툼을 일으킨다는 말은 이제 같은 의미처럼 볼 수 있는데요. 어, 우리도 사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성경은 사실 이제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도 이러한 삶에서 어, 그런 모습을 뭐 늘 그렇지 않더라도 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늘 이제 돌아봐야 되는 것인데, 아무튼 이 세 번째의 모습이 참 좋은 것은 아니죠. 어, 특별히 다툼을 일으키고 어, 아픔을 만들어내고 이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 번째 불량하고 악한 자의 특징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거기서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계속 가면 십오 절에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재앙이 갑자기 내린다는 말은 뭘까요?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늘 다니는 것 같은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언어가 너무 중요하고요. 뒤에서 뭔가 짜는 계략이나 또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판하여서 그 마음속에 사실 품어져 있는 패역, 이 패역이라고 하는 단어 역시도 어떤 이 뒤에서 술수를 부린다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벗어나서 살아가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가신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표현은 뭐 눈과 혀와 손과 마음, 발 이렇게 쭉 우리의 신체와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표현하고 있는데, 교만한 눈을 싫어하십니다. 사람들의 눈빛 중에 교만한 사람들 중에는 <laughs> 간혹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 눈빛 자체가 아, 정말 이 교만함이 가득 차 있는 그런 눈빛들이 있죠. 일부러 그걸 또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런 눈을 싫어하신대요. 거짓된 혀, 우리의 입술이 거짓되게 나오는 것 싫어하신다는 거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다는 건 뭘까요? 아무 죄가 없는데 죄가 있어진 거예요. 그렇게 만드는 손을 하나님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그 마음에 악한 이 계획을 짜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싫어하시고요. 또 악으로 달려가는 발, 빨리 달려가는 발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그리고 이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사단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간하고 다투고, 그게 이제 벨리알의 특징이거든요. 그것을 이제 불량하다라고 성경 말해요.
하나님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가 되고 화합이 되고 뭔가가 같이 공동체가 연합하고 세워지고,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이야기를 나눠보지만 대화를 해볼 때 늘 하나 되고 붙여지고 좋아지고 또 깨어진 것들이 어그러진 것들이 다시 회복되고 이렇게 나아가는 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사실 성도들이잖아요. 성도들의 삶의 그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저도 이제 뭐 어려움이 있을 때나 그럴 때 뭔가 대화를 이렇게 해보면 꼭 도움을 받는 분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 깨어짐들이 회복되고 화합되고 좋아지게끔 그렇게 가게 방향을 만들어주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세워져 가듯이 성도의 삶은 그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결국은 오늘 본문의 이 말씀처럼 불량하고 악한 것이 아닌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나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하나하나를 다 또 구체적으로 말씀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읽어보면 무엇인지 충분히 이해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서 살아가서 정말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나 또 가정이나 또 만나는 사람들이나 어그러짐들이 회복되고 좋아지고 정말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걸어가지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십 절부터는 어, 뭐 이제 내일 칠 장에서 연결하겠지만 음란에 대한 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해요. 삼십 절에 가보면 도둑질하는 것도 나빠요. 근데 도둑질한 것은 삼십 절에 도둑이 만일 주릴 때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않는데요. 왜요? 아, 저 사람 얼마나 어려웠으면 저랬을까? 그러니까 도둑질한 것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삼십일 절에 들키면 일곱 배나 갚아야 되는 보상을 해서 갚을 수는 있어요. 근데 간음하는 것은 가정의 울타리를 넘어서 성적으로 범죄하는 것은 갚을 수 있는 그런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음란의 죄는 우리가 보상할 수 있는 죄가 있고요. 그래서 뭔가 갚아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뭔가 깨뜨리면 변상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깨지고 그 깨진 그릇이 되어서 변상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게 성적인 죄라고 성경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도둑질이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특별히 음란한 죄, 성적인 죄는 너무나 크다라는 거예요. 돌이키고 갚아내기가 어, 갚아낼 수가 없다. 이제 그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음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이야기는 내일 조금 더 붙여서 우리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이 보증의 문제나 또 부지런함의 문제, 그리고 하나를 더 붙인다면 악하고 불량한 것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무언가를 생각해 본다면 어, 예닐곱가지라고 하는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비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 우리는 거꾸로 가면 되겠죠. 겸손한 눈을 가지고 정직한 혀를 가지고 무죄한 자가 피를 흘리지 않도록 돕는 손이 있어야 되고, 악한 궤계를 꾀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것을 무너뜨리는 마음과 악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도망가는 발이 되면 될 것이고요. 거짓을 말하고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지는 것들이 하나가 되고 좋아질 수 있도록 만들어갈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텐데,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